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문재인이가 대통령일 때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국가를 경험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이재명이가 당대표가 된 지금 시점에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민주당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디서 저렇게나 이상한 사람들을 하나 둘씩 공수해 오는 것인지 희한한 사람들 천지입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게 이렇게 약간 맛이 가 있는 사람들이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필이면은 한동훈 장관을 계속 상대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우선 일단 첫 번째가 김남국이가 있었죠. 그리고 김남국뿐만 아니라 최강욱이도 있었고, 그리고 이수진 또한 마찬가지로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런데 최강욱이랑 이수진이가 가고 나니까 새로운 인간이 등장을 했습니다. 김의겸이가 등장을 했는데, 이분도 제가 보기엔 흑석동에 부동산 알아보느라 바쁘실 것 같은데 어지간히 한동훈 장관한테 관심이 많아요. 뭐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예전부터 김의겸이가 계속 한동훈 장관의 미국 출장에 편집증 증세처럼 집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이라도 말이 되는 얘기가 있어야 되는데 진짜 터무니없는 얘기거든요. 예를 들어서 왜 도대체 미국을 간 거냐, 자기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된대요. 항간에 떠도는 말이 딸 문제랑 처조카 문제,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미국에 갔다 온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항간에 떠도는 얘기라고 하는데 그 항간이라고 하는 게 어디겠습니까? 당연히 열린 공감TV 이런 데죠. 그리고 최근에는 또 한동훈 장관이 악수 연출을 했다 이렇게 주장하지 않았습니까? 이재정이는 악수할 생각이 없었는데 한동훈 장관을 쫓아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했다 이런 식으로 주장했는데 영상이 다 있지 않습니까? 제가 보니까 지금 김의겸의 상태가 심각한 상태입니다. 중증이에요. 치료가 시급해요. 허위 사실이란 게 밝혀지고 난 뒤에 김의겸이가 사과라도 한 적 있습니까? 전혀 없잖아요. 저게 제가 보기엔 한겨레가 기사를 작성하는 방식인 것 같아요. 저런 식으로 취재하는 것 같습니다. 야, 그런데 이번에 한동훈 장관의 국감을 앞두고 무시무시한 이야기가 나왔죠. 이번 국감에 한동훈을 날릴 카드를 준비하고 있다. 야, 추천하지 마라. 우리끼리 그냥 조용히 알고 있자. 이렇게 막 지들끼리 놀고 앉아 있는데 진짜 카드가 있기는 있더라고. 근데 문제가 한동훈 장관을 날리는 게 아니라 민주당을 날려버릴 카드였습니다. 이번 국감장에서 김의겸이가 한마디로 표현해가지고 자폭을 해버렸죠. 그리피스라고 하는 사람이랑 이재명, 박 전 시장 그리고 민주당 의원들이 연결돼 있는 거, 이거에 대해서 검찰이 수사한 적 있냐, 이거를 김의겸이가 얘기했었는데, 그리피스라고 하는 사람이 가상화폐 개발자이죠. 그리고 북한에 가서 그 기술을 전수하려고 했다가 구속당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에리카라고 하는 사람이랑 주고받았던 메일을 보니까 서울시장, 박 전 시장과 성남시장, 이재명 이 언급이 되니까 연결돼 있는 거 아니냐 이 얘기예요. 그리피스가 됐거나 에리카 킴인지 에리카인지 에리카 김밥인지 막 희한한 지금 소리를 하고 앉아있는데, 그러면 저거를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는 있냐? 근거가 있습니다. 왜 잘 아시죠? 정신이 온전치 않은 사람들이 다 나름대로 이유는 갖고 있습니다. 원래. 어찌나 지금 김의겸이가 자기 확신에 차 있는지 김어준 방송에 나가서 이렇게 항변합니다. 한동훈 장관이 미국에 가서 방문했던 곳이 뉴욕 남부연방검찰청이다. 그런데 거기가 바로 그리피스를 기소했던 곳이라는 거죠. 아니, 미국의 연방검찰이 100군데나 되는데 왜 하필이면 거기를 딱 골라가지고 갔겠냐? 왜 갔겠습니까? 그리피스를 기소한 곳이기 때문에 간 곳이 아니라 뉴욕 남부 연방검찰청이 100여 군데 되는 연방검찰의 가장 상징적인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나 한동훈 장관이 증권경제범죄 합수단까지도 부활을 시켰으니까 그게 또 남부연방검찰청이랑 연관성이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방문을 했던 거죠. 그런데 정신이 나간 사람한테는 모든 게 다 정신이 나가게끔 보이는 거예요. 이 보십시오. 아니, 사다리도 있고 생수병도 막 굴러다니는 그런 창고 같은 곳에 가가지고 왜 도대체 미팅을 했냐 이러는데 지금 이 사진을 보고 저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저기 뭐 뒤편에 보니까 뭐 사다리 같은 거 있고 물병이 굴러다닌다고 하는데 아, 물 마시려고 갖다 놓은 거 가지고 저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어느 누구도 저 사진을 보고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신 나간 사람만 이상하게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김의겸이의 편집증 증세가 이어집니다. 이번 국감에서 김의겸이가 자료를 막 들고 나와가지고 어렵게 구했다 이러지 않았습니까? 근데 저게 한동훈 장관이 띡 보더니만 아니 그거 어렵게 구했다라고 하는데 구글링하면 나오는 자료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깜짝 퀴즈. 정상적인 사람이라고 한다면 저 상황을 보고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야, 김의겸이 국감에서 뭐 한동훈 장관한테 한 방 먹여보겠다고 막 자료 좀 찾았고 뭐 이렇게 좀 잘난 척 하려고 했다가 괜히 그냥 막 쪽만 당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런데 제정신이 아닌 김의겸이는 이런 식으로 저 상황을 해석하는 겁니다. 오히려 거꾸로 한동훈 장관이 자기 덫에 걸린 거래요. 이 자료가 네이버 메인 화면에 뭐 걸린 것도 아니고 며칠을 걸려가지고 찾아낸 게 이 자료인데 어떻게 그냥 대본에 얘기하자마자 무슨 자료인지 알 수가 있냐. 50페이지, 60페이지 가까이 영문으로 된 자료인데 이것이야말로 한동훈 장관이 이 건에 대해서 평상시에 대단한 관심을 갖고 있었고 미국 출장을 갔던 이유도 이것 때문이라는 결정적 증거라는 것이죠. 그런데 정작 한동훈 장관은 뭐라고 했습니까? 영어로 된 걸로 본 게 아니라 한국말로 된 거를 봤다고 했죠. 저는 좀 이쯤 되니까 무서워지더라고요. 모든 것들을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 생각하고 싶은 대로 다 지금 해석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문제가 저런 사람이 지금 격리가 돼가지고 치료를 받고 있는 게 아니라 국민들을 대표해가지고 장관을 상대로 질의를 하고 있으니까 이게 지금 문제인 거죠. 그것도 보십시오. 김의겸이가 근거라고 얘기하는 게 한동훈 장관이 출장을 갔을 때 같이 따라갔던 사람이 나옥진 부장검사래요. 근데 또 하필이면 이 사람이 가상화폐 전문가라는 겁니다. 딱 걸렸다 요너. 그러니까 딱 그냥 이재명이랑 박 전 시장 잡기 위해서 같이 갔다는 거죠. 완전히 그냥 정신이 나가버린 겁니다. 애당초 한동훈 장관이 미국에 갈 때 어떤 곳에 어떤 목적으로 간다 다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까? 가상화폐에 대해 가지고 공조를 요청할 수도 있으니까 가상화폐 전문가를 데리고 가야지 뭐 무슨 전문가를 데리고 갈 건데요. 국감장에서 김의겸이가 근거라고 얘기했던 것도 하나부터 열까지 싹 다 그냥 헛소리인 것이고, 김어준이 방송에 가가지고 둘이 뭐 쿵짝은 잘 맞긴 하는데 김어준이 방송에 가가지고 근거랍시고 얘기하고 있는 것도 싹 다 지금 헛소리인 겁니다. 그런데 그 헛소리를 바탕으로 다음과 같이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한동훈 장관이 미국에 출장을 갔던 건 이재명을 겨냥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공수처에 입건시켜가지고 탄핵까지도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저거에 대한 한동훈 장관의 반응이 다음과 같습니다. 대한민국 정치인이 북한 가상화폐 범죄와 연계가 됐다면 그거는 범죄인 거 아니냐. 오히려 그러니까 김의겸이가 자폭하는 거 아니냐 이거죠. 네가 범죄 신고 내부 고발하고 있는 거 아니냐. 아니면은 나중에 범죄가 드러나도 수사하지 말라고 복선을 깔아두는 것인지 묻고 싶다는 거죠. 그러면서 딱 한마디로 김의겸이가 머릿속 상상을 현실에서 쉽게 말해 주위에 피해를 주는 것 같아 안타깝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머릿속에 상상으로 가지고 있는 거, 근데 뭐 김의겸이 같은 경우는 상상 수준이 아니라 망상이라고 봐야 되는데 그 망상을 머릿속에 가지고 있지 않고 주변의 말에 피해를 주는 것 같아 안타깝다. 바꿔 얘기하면 뭐겠습니까? 김의겸이가 지금 치료가 필요하다 이 뜻인 거죠. 그런데 희한한 것이 김의겸이의 정신나간 행동 덕분에 이재명이가 보호를 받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재명이가 날아갈 것 같아요. 이번에 이복현 원장이 국감장에서 다음과 같이 강조했죠. 대북코인 불법 행위가 있는지 살펴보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도대체 뜬금없이 국감장에서 대북코인이라고 하는 말이 왜 등장을 했겠습니까? 다른 거 없어요. 김의겸이 때문에 저게 지금 나온 겁니다. 김의겸이가 갑자기 말도 안 되게 한동훈 장관을 엮으려고 이재명과 대북코인 얘기를 했다가 그거 덕분에 지금 이재명에 대한 수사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준 겁니다. 실제로 이재명과 대북코인에 대한 실체가 밝혀져서 그것까지 이재명이가 기소당하게 된다면은 우리가 진짜 성금이라도 해가지고 김의겸이 동상이라도 하나 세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